안녕하세요. 모든 구독자분들이 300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하는 아이빌리TV 최PD입니다. 오늘은 3쿠션을 치다가 흔히 나오는 배치에 대한 포지션 플레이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건데요. 수구와 충돌 후에 일적구의 움직임, 샷 파워, 그리고 어떤 모양으로 포지션 되는지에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청하시면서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채널 고정! 5.5 시스템의 평범한 수구 출발 50에서 원쿠션 20을 잇는 30 라인입니다. 만약 경기 중에 지금처럼 수구와 1적구가 일직선상에 있고 1적구가 30 라인 근처에 있다면 포지션 플레이가 가능한 배치가 됩니다. 수구와 1적구는 약 4분의 1 두께이고 수구의 당점은 중단 2팁입니다. 지금 배치도 30 라인 근처에 1적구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1적구가 장쿠션, 단쿠션을 거쳐 장쿠션 근처에서 포지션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샷을 하기 전에 포지션된 배치를 마음속에 그려놓고 샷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1적구가 쿠션에서 멀 때는 수구가 진행하면서 전진회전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처럼 라인 위로 밀리게 됩니다. 그렇다고 좀 더 두껍게 치게 되면 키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수구의 당점을 약간 하단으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수구와 1적구가 겹치긴 겹치되 수구가 1적구 바깥쪽으로 좀 나와 있어서 1적구를 비껴 맞아야 되는 배치인데요. 이럴 때는 두께를 약 4분의 1로 동일하게 치되 수구의 당점을 중상단 3팁으로 변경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수구가 1적구 안쪽에 치우쳐 있다면 해당 두께로 포지셔닝하기 힘들기 때문에 1적구를 두껍게 맞춰서 포지셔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2적구의 위치가 좀 더 올라가 있는데요. 뭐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같은 라인이거든요. 같은 방법으로 포지셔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옆돌리기가 나올 때는 또 가볍게 옆으로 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같은 배치에서 일적구를 얇게 치게 되면 키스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것은 일적구를 수구의 진행 방향으로 보내기 때문인데요. 이런 형태의 뒤돌리기에서는 키스를 빼면서 포지셔닝 할 수 있는 배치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중심을 이은 선분을 단쿠션까지 연장했을 때 연장된 선분이 이 범위 안에 있다면 키스를 빼면서 포지션 플레이가 가능한 배치입니다. 먼저 일적구를 이런 방향으로 컨트롤하기 위한 두께를 잡아주시고 원쿠션 지점에 따라 수구의 당점을 조절하여 득점해야 합니다. 어려워 보이지만 비슷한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 배치를 기준으로 몇 번 연습하시면 금방 체득이 가능한 공략입니다. 수구와 일적구 중심을 이은 연장 선분이 범위를 벗어나면 키스, 연장 선분이 범위 내에 있다면 공을 모을 수 있는 청신호. 이번 유형과 조금 비슷한 방식입니다. 다만 일적구를 옆돌려쳐서 득점하는 형태인데요. 이 배치에서는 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포지셔닝된 배치를 머릿속에 그려놓고 샷을 해야 합니다. 이 형태의 공략은 2분의 1 시스템을 추천드리고 2분의 1 시스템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박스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과 5번 포지셔닝은 힘 조절에 관한 내용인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비껴치기 대회전을 치게 되면 이렇게 애매한 배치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동 조건은 이렇게 1적구를 얇게 맞히는 배치에서는 키스가 나기 때문에 2분의 1 두께나 3분의 1 두께로 1적구를 맞춰야 되는 배치가 바로 발동 조건입니다.
이렇게 얇게는 키스가 나니까 보다는 2분의 1이나 3분의 1 두께를 사용하는.
보통 여기서 멈추는 1적구를 조금 더 진행시켜 포지셔닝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수구의 상단 당점을 사용하게 되면 전진회전에 의해서 수구가 이런 모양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즉 짧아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단 당점을 사용해서 진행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억각 형태의 앞돌리기 대회전도 힘 조절을 통해서 포지셔닝 할 수 있는데요. 보통은 이런 형태로 뒷공이 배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4번과 마찬가지로 힘을 조금만 더 써서 뒤돌리기 배치로 포지셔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치기 전에 포지셔닝된 이미지 그리는 거 아시죠? 두께는 포지셔닝을 위해서 보통 약 2분의 1 두께를 사용하고 당점은 5시 또는 7시 방향의 하단 당점으로 끌어쳐줍니다. 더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면 오히려 키스의 위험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뒤돌리기가 안 나오면 옆으로 굴려주세요. 잘 정리된 횡단샷 영상이 필요하시다면 우측 상단 박스를 클릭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옆돌리기 대회전도 뒷공이 이렇게 뜨면 대략 난감한데요. 마찬가지로 힘을 좀 더 써서 포지셔닝을 할 수 있습니다만 정말 젖먹던 힘까지 짜내야 한다는 건 함정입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인 포지션 플레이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셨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득공!